트럼프가 평소에 조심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걸렸으면은 아, 이 병이 진짜 무섭구나, 안타깝다 이렇게 하겠지만은 조롱하듯이 하고 다녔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냥 쌤통이다 뭐 이런 느낌이다 이럴 것입니다.
잖아요.
과연 저런 사람을 지도자로 믿을 수 있겠냐라는 어떤 불신이 더 강화될 가능성이 크다.
아,
쉽게 어떻게 보면 판을 끝내야 되는데 바이든 후보가 가진 매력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결국 후보 매력도에 있어가지고 막판에 이제 또 변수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여전히 아직 알 수 없는 그런 판으로 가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추석 연휴 잘 보내셨는지요? 시사저널 TV 시사끝장입니다. 미국이 혼돈 속에 있습니다. 미국 대선 11월 3일 날, 그러니까 얼마 남지 않은 이 시점인데 한 달도 지금 안 남은 시점이죠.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과연 이것이 미국 대선 판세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미국 자체적으로도 관심사지만은 이 국제적으로 글로벌 관심사가 됐습니다. 우리로서도 이 문제가 사실 남의 문제가 아닙니다. 미국의 어떤 대통령이 누가 당선되느냐가 또 한반도 정책에 상당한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이 트럼프 대통령의 코로나 확진 이 부분에 대해서 초미의 관심사로 지금 떠올랐습니다. 박원석 정의당 정책위의장, 이준석 국민의힘 전 최고위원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이준석 최고위원, 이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19 확진, 이게 상당히 미국 내에도 충격파를 주고 저도 깜짝 놀랐는데 이게 미국 대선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네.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그 주식시장이 폭락을 이제 했었거든요, 미국에서.
예, 예.
근데 이게 주는 시그널이 상당히 크다 이렇게 봅니다. 트럼프가 당선 확률이 떨어진다는 얘기와 함께 우리 주식시장이 폭락했다는 거는 시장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보여준 거거든요, 선거를 앞두고.
네.
여기에 저는 굉장히 민감하게 또 유권자들이 반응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 왜냐하면은 그 트럼프가 보호무역주의나 아니면은 또 이제 기업 우대 정책을 하면서 대중전선을 강화하면서 하여튼간 그 미국인들에게 어느 정도 경제 노선에 대해 가지고는 방향성을 심어준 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도 이제 바이든에 대해 가지고 친중이라고 계속 이제 공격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측면을 트럼프 쪽에서 마케팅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이번에 주식시장의 반응은 약간 참고할 만하다.
네, 네.
이런 실제로 시장이 거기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것이고요. 다만 이제 개인으로 봤을 땐 참 칠칠 맞은 사람처럼 보이겠죠, 보면은.
네, 예.
우리나라에도 보면은 광화문 집회 전에 보면은 뭐 신이 뭐 막아줄 것이다 해가지고 뭐 코로나 안 걸린다고 하고 이렇게 했는데 막 자기들 다 걸려가지고 이제 막 병원 들어가고 이러니까 이번 집회 아무도 안 따라 나서잖아요, 보면 사람들이 그런 강경 보수 측 입장에.
네.
그런 것처럼 결국에는 지도자가 뭐 수신제가부터 시작해서 쭉 가는 건데 수신에 실패했을 때는 상당히 많은 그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 저는 이렇게 보고 이게 뭐 그리고 트럼프가 평소에 조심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걸렸으면은 아, 이 병이 진짜 무섭구나 안타깝다 이렇게 하겠지만은
평소에 뭐 마스크도 안 쓰고 뭐 마스크 쓴 바이든 막 조롱하고 그랬잖아요.
오히려 조롱하듯이 하고 다녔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냥 쌤통이다 뭐 이런 느낌이다 이럴 것입니다. 다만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끼치는 영향이라고 하면은 저는 이제 대선을 앞두고 깜짝 이벤트 같은 것을 기대했을 만약에 현 정부의 지지층이 있다 그러면은 예, 저는 애초에 그런 건 없다 이렇게 봤던 게 제가 미국에서 생활하면서 항상 느꼈던 게 아무리 최근에 중동 이슈가 잦아들었다고는 해도 그 미국인들의 관심사 우선순위는 중동과 이스라엘 거기고요.
이른바 옥토버 서프라이즈 이런 거 얘기하는 거죠 지금.
그 다음이 남미입니다. 남미의 친미 정권이 들어섰냐 아니냐 정도가 그 다음이고요. 그 다음이 아시아입니다. 일반적으로. 그런데 최근에 이제 트럼프가 대중전선에 대한 부분을 강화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봤자 중국과 대만 이슈입니다.
네.
예, 결국에는 이 한반도 이슈라는 것이 진짜 북한이 ICBM을 쏘겠다고 계속 이제 도발하고 이러지 않는 한, 예, 이 대선에서 변수가 될 가능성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그 코로나 부분이 트럼프의 재선과 관련해서는 이 재선에 무조건 마이너스다.
무조건 지금 마이너스고요. 다만 이제 그 시장의 반응을 보면은 미국 국민들도 약간은 이제 움찔하는 게 있긴 있을 겁니다. 이게 트럼프가 만약에 당선되면은, 그 바이든이 당선되면은 시장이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는구나라는 인식, 그거에 대해서 글이 올라온 걸 되게 많이 봤습니다, 제가.
아,
예.
일단 뭐 자업자득인 측면이 좀 있죠.
예,
그동안에 방역을 소홀히 하는 모습을 대통령이 많이 보였고 또 코로나 관련돼서 각종 통계나 이런 것도 맞지도 않는 통계를 억지스럽게 주장을 한다거나 이런 황당한 모습을 많이 보였는데 그러다가 이제 본인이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은 데다가 지금 그 백악관의 스태프들 또 공화당의 선거 캠프로 이게 확산이 되고 있어요.
네,
이게 안 끝난 겁니다, 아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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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지금 오늘도 뭐 누구 참모 누가 확인됐다, 오늘도 확인됐다 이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 봤을 때 과연 저런 사람을 지도자로 믿을 수 있겠냐라는 어떤 불신이 더 강화될 가능성이 크다.
아, 예.
첫 번째로는 그렇고요.
음,
그에 비해서 바이든 후보가 이런 정도 상황이면은 쉽게 어떻게 보면 판을 끝내야 되는데 바이든 후보가 가진 매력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음, 아, 예, 네, 네,
저도 그 1차 토론을 봤는데 물론 1차 토론은 완벽하게 트럼프의 말하자면 난장판 만들기 토론이었습니다만 그렇다고 바이든이 토론을 썩 잘했다고 보기 어려운 그런 토론이기도 했거든요.
음, 음, 네, 예, 예.
임기응변력도 좀 떨어지고 그리고 이렇게 뚜렷하게 사람들한테 그 정치적 매력을 어필하는 그런 대목도 없었고 그리고 나이도 많고 실제 나이가 많잖아요, 트럼프보다.
흡인력이 생각보다 약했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데 대해서 선뜻 이렇게 손이 안 가는 이런 요소들이 여전히 있기 때문에 민주당 측에서는 뭔가 막판에 뭔가 이 가일수가 필요한 이런 상황이 아닌가. 오바마가 나서든 뭐 누가 나서든 그래야 될 상황이 아닌가 싶고요.
네, 예, 예.
좀 아까 얘기했던 이제 그 미중 갈등, 경제 갈등 전선에서 국민들이 느낄 수 있는 불안감은 두 가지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그런 측면이 즉자적으로 반응했을 그 가능성이 있고, 또 하나는 어쨌든 미국 경제가 코로나로부터 이게 조금 이제 탈출하려는 그 시점에 이게 딱 대통령부터 걸리기 시작하니까 아, 이게 또 이제 경제 브레이크가 걸리겠구나라는 게 주식시장에 반영됐을 가능성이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바이든의 경제 정책이 뭐지? 이렇게 물어보면 저도 잘 모르겠거든요. 뭘 내세우고 있는 건지가.
예, 예.
트럼프는 이제 내세우는 게 명확하잖아요. 그 일종의 보호무역주의를 내세우고, 그다음에 중국과 아주 의도적인 그런 경제 갈등을 부추기고 있고, 예, 그리고 저 미중 무역 전쟁에서 결과적으로 중국은 가급적 좀 전면적 갈등을 회피하고 싶어하고, 미국은 전면적으로 싸움을 막 붙자고 하고 있고, 그걸 다 동맹국들한테까지 강요하고 있고 이런데, 바이든이나 민주당 행정부의 경제 정책이 뭐지?
미국 우선주의. 네, 예. 중국 때리기.
이런 게 언뜻 떠오르는 게 없습니다.
네.
저는 미국 국민들도 그럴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여전히 아직도 알 수 없는 <laughs> 20일, 이제 20일 조금 넘게 남았는데 여전히 아직 알 수 없는 그런 판으로 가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오늘 그 여론조사 결과 보면 바이든 후보가 트럼프 후보를 10% 정도 앞서고 있다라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고, 그것이 이제 뭐 질적으로 조금 우위를 점하고 있다 이런 해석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한편으로 본다면 어쨌든 이게 위기 국면에서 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뭐 곧 퇴원한다 뭐 이런 보도도 나오고 있는데, 그런 상황들이 공화당 지지자들을 더 결집시키는 이런 쪽으로 갈 가능성, 이런 부분은 이준석 최고위원은 어떻게 봅니까?
저는 결집보다도 이런 걸 봐야 돼요. 트럼프가 그 예를 들어 예전에 이 선거공학적으로 난민 문제를 들고 나왔을 때 난민이 뭡니까? 멕시코나 아니면 멕시코에서 넘어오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막 공격하는 거 아닙니까?
네, 장벽 세우고.
예.
예.
근데 이게 그러면은 자, 이 문제에 대해 가지고 멕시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멕시코 출신 미국인들, 그러니까 시민권 있는 사람들은 같은 멕시코인이 박해받으니까 난 싫어 이렇게 얘기할까요?
네.
아닙니다. 그 담장 안에 들어와 있는 순간 그들은 미국인이고 이들의 최대 경쟁자는 앞으로 담장을 넘어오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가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 2016년 대선에서 흑인 지지율이 8% 정도였어요.
네.
예, 흑인 지지율 8%였는데 지금 여론조사 보면은 15에서 20% 정도가 나오고 있거든요.
흑인 지지율이요?
거꾸로 지금까지 공화당 후보 중에서 흑인 지지율이 상승하고 소수인종 지지율이 상승하는 후보는 굉장히 드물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 사람이 결국에는 그 덧셈이나 갈라치기 같은 거 굉장히 잘하는 편인데 저는 미국 선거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가 예전에 박근혜 문재인 대선에서 50대가 나가서 몰표 던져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이 됐듯이 이 어떤 인종 간 투표율이나 이런 것들 굉장히 영향 많이 받거든요.
네.
그리고 인종별로 그 주별 분포가 굉장히 다르거든요. 근데 저는 이런 것들이 지금 막판 변수로 남아있긴 하고 저는 조지 부시라는 사람이 굉장히 매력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아니 그 지지도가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재선에 성공했던 거는 그 상대 후보였던 존 케리가 굉장히 매력 없는 후보였기 때문이었어요.
아, 특징이 없었다?
굉장히 똑똑하고 이렇게 뭐 의정활동 잘한 사람이었지만은 반대로 그냥 굉장히 그냥 무뚝뚝한 사람이고 이런 이미지였기 때문에 그랬던 것인데 바이든은 거기다 고령이라는 마이너스 점수까지 더한 상황이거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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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저는 그래서 저는 그 결국 후보 매력도에 있어가지고 막판에 이제 또 변수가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봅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뭐 공화당 우세 지역, 민주당 우세 지역 다 빼고 보면 이른바 이제 swing state라고 하는 한 6개 정도 주가 있는데 거기 걸린 이제 선거인단이 뭐 한 200명이 조금 넘어요.
아, 예, 네, 음, 네, 네, 음,
근데 거기서 이제 매직 넘버를 누가 찍느냐. 근데 아직 바이든 진영도 그 매직 넘버를 찍은 것 같지 않고 그 지역의 선거인단의 표심은 여전히 스윙 상태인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래서 이게 미국 선거가 우리 선거하고 좀 다른 게 우리 선거는 어쨌든 직선제니까 이게 여론조사 결과가 어느 정도 선거에 그대로 반영되는 측면이 있는데 아니 사실은 4년 전에 트럼프가 당선될 때도 선거 막판에 여론조사는 거의 10% 가까이 힐러리가 이기는 걸로 나왔어요.
예, 다수가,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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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뒤집어졌거든요. 그리고 이제 트럼프가 또 이 깜짝 쇼를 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코로나라는 굉장히 불리한 어떻게 보면 이 상황을 어떤 식으로든지 이걸 반전시키기 위해서 모종의 물론 이벤트나 기획을 할 것 같고 강경 지지층이 거기도 그러더라고요.
이벤트를, 어,
나와가지고 뭐 우리 촛불 집회하는 것처럼 병원 앞에 와가지고 기도회 하고 막 이런 강경 지지층들이 있고 트럼프가 잘 보면 지지층이 흩어지질 않아요. 그러니까 이른바 이제 Rust Belt라고 하는 이 북동부의 쇠락한 공업지대의 중하층 백인들이 가장 이제 이 콘크리트 지지층인데 여기가 흩어지질 않아요.
아, 아, 예, 예, 적극 지지층, 예, 예, 음,
그래서 아직 강경 지지층이 흩어지지 않는다는 게 트럼프로서는 뭔가 막판에 한번 반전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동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적극적으로 투표장에 나올 사람들이니까. 그렇죠. 그 김정은 위원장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조속한 쾌유를 기원하는 편지를 보냈고 재선되면 좀 잘해보자 뭐 이런 맥락도 좀 담아서 보낸 것 같은데 이 북미 관계 아까 이제 뭐 서프라이즈 얘기도 했는데 대선 전 아니면 대선 이후에 북미 관계의 진전 이런 부분은 어떻게 될까요? 트럼프 재선 여부에 따라서.
트럼프 재선되면은 아마 중국은 굉장히 저자세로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왜냐하면 4년 더 이걸 같이 버티긴 중국도 힘듭니다. 왜냐하면 화웨이 이미 자신들의 핸드폰 사업부를 정리해야 될 상황에 몰렸고요.
아, 미국의 그 공세에 맞서기가 부담스러울 거다.
PC 서버 사업부도 이제 정리해야 될 상황에 몰렸고요.
예.
저는 결국에는 특허 전쟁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어떤 기술 전쟁이라는 것이 중국이 세계 질서에 주류로 편입되려면 언젠간 한번 치러야 될 홍역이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전혀 면역이 없는 상태에서 제대로 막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음.
예를 들어 지금 뭐 칩 일부 아니면 소프트웨어 일부만 막아버리면은 중국이 가진 IT 제품의 생산성이라는 것 아니면 상품성이라는 거는 확 떨어지는 거거든요.
네.
저는 지금 이런 것들에 대해서 중국이 굉장히 위기감을 느끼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 그렇지만 중국도 알아요. 본인들이 말 한마디만 잘못해서 트럼프 뭐 재선에 반대한다는 취지로 <laughs> 이야기하면은 그게 이제 우리나라 대선 후보로 치면요.
후폭풍이.
갑자기 김정은이 예를 들어 민주당 후보 지지 선언을 해요. 그럼 어떤 기분이겠어요? 사람들이 바라보면서. 뭐 그런 느낌으로 받아들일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아마 중국은 굉장히 조심스럽게 바라보겠지만은 그 결과에 따라 세계 경제가 크게 요동칠 것이다. 네, 저는 만약에 트럼프가 이번에 낙선한다 그러면 나스닥이나 이런 게 보여주는 것처럼 반대로 미국 기업들의 어쨌든 그런 그 매력도라는 것이 좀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했듯이 기술이나 이런 걸 지렛대 삼아가지고 군사적 수단까지 동업해가지고 압박하겠다는 전략에서 탈피한다면 바이든이 그러면 그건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옛날에 다시 그 외환 보유고 계속 뜯기는 대중관계로 이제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거기에 많이 달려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당선자에 따라서 어느 쪽으로 줄 서게 될지가 이제 문재인 정부의 관심사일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북미 관계는 어떻게 될까요?
저는 북미 관계에 있어가지고는 김정은 입장에서는 바이든이 들어와도 나쁘지 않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는 게 전략적 인내거든요. 기껏 해봤자. 그 민주당 정부의 그 사실 방법이라는 것은. 예.
기조가, 예.
근데 그거는 미국 뭐 북한 입장에서 한번 인고해봤고 제재 해제 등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강하게 요구할 수 있고 뭐 저는 북한 입장에서는 오히려 좀 무풍이다.
꽃놀이패다.
꽃놀이패다. 다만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완전히 다른 어떤 대중 대미 관계를 설정해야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박 의원님은 어떻게 보세요? 지금
저는 뭐 대선 전에 어떤 북미 관계의 변화가 있을 가능성은 없고요.
예.
가뜩이나 저 지금 뭐 코로나 확진으로 인해서 지금 폼페이오 방한 일정도 취소됐지 않습니까?
코로나 저걸로, 그죠? 취소가 됐죠. 예.
옥토버 서프라이즈 얘기하는데 애초부터 사실은 그건 기대하기 어려웠고 아마 최대치가 실무회담 재개 정도였을 거예요. 한다 하더라도 대선 한 달 안 남겨놓고 정상회담을 한다, 이거는 미국 정치 일정상 그건 불가능한 얘기라고 보고요.
생각하기 어려운 일정이죠. 예, 예.
근데 민주당 행정부가 들어서면 북한 입장에서 좀 답답하죠. 왜냐하면 이제 전략적 인내라는 민주당 행정부의 대북 노선을 경험은 해봤으나, 그래서 핵실험했잖아요.
예, 예. 그 기간 동안에.
그래서 핵실험하고 ICBM 개발하고 끊임없이 이제 시위를 했는데 다시 그 시대로 돌아갈 거냐 그러면 이제 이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되는데 사실 김정은도 다시 그 시대로 돌아가고 싶지는 않을 거예요. 뭔가 여기서 상황을 타개해서 뭔가 경제적 돌파구를 얻고 지금 북한으로서는 핵도 핵이지만 정말 절실한 문제는 경제거든요.
구체적인 성과를 이제 낼 수 있는, 내야 되는, 그죠?
얼마 전에도 김정은이 이제 순방 나가가지고 정말 오래 어려웠다 이런 얘기를 사실 북한 지도자 입에서 그런 얘기가 <laughs> 과거에 김일성, 김정일 같은 그 시대에는 나오지 않았던 얘기입니다.
예. 네.
그래서 유시민 이사장이 계몽금지라고 얘기하는지 모르겠으나 비교적 그 객관적으로 자기들이 둘러싸이는 정세에 대해서 아주 엄중하고 냉정하게 바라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된다면 거기에 있어서 연속성을 가지고서 뭔가 돌파구를 열어볼 만한 실마리가 있는데 이게 다시 부팅되는 거예요. <laughs> 만약에 민주당이 되면.
<laughs> 예. 좀 답답한 거죠?
답답하죠.
전원 뽑는 거지. 부팅 정도가 아니라 그냥.
답답한 거고 지금 다시 그러면 핵실험 시대로 돌아가냐. 이게 참 북한으로서 선택할 수 없는 선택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우리 정부를 지렛대로 뭘 해보기도, 왜냐면 여기가 임기 말이에요, 이제는.
쓸 수 있는 카드가 아니잖아요, 이것도.
여기를 지렛대로 뭘 해보기도 지금 시점상으로 어렵지 않고.
그리고 또 쐈어.
예, 예.
하필이면은.
그래서 저는 이 트럼프 대통령의 쾌유를 바라는 <laughs> 절절한 심정을 담아서
<laughs>
진심이다.
예, 위로전을 보냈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이고.
어쨌든 미국 대선, 이게 11월 3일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인데 혼돈 속에 있습니다. 바이든 후보가 앞서가는 듯하지만 실제로 당선될지 여부는 여러 가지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끝까지 좀 지켜봐야 된다라는 게 두 분의 관전평이고, 북미 관계의 진전 부분도 미국 대통령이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상당히 달라질 것인데, 바이든보다는 트럼프가 재선될 때 조금 더 어떤 진전을 더 김정은 위원장이 바라지 않을까 하는 그런 분석 해주셨습니다. 과연 11월 3일 누가 미국 대통령이 될까요? 여러분 같이 한번 지켜보시죠.